아, 이명박 전 대통령의 구속영장 청구 여부 앞서 전해드렸습니다만 빠르면은 내일 중에 청구 여부가 결정이 될 것 같다고요?
음, 그렇습니다. 그 문무일 검찰총장의 마음의 결심이 오늘쯤이면 섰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을 검찰청에 직접 소환해서 스물한 시간 동안 조사를 했고, 그 이후에 기존에 있던 압수수색했는 기록, 그리고 그간의 핵심 측근에 대한 조사, 거기에 더불어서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모든 조사를 종합을 해서 수사 보고서를 만들어서 그 부분을 문무일 검찰총장에 보고를 했을 겁니다.
예. 예.
그리고 하면서 구속 수사를 할지 불구속 수사를 할지에 대한 나름대로의 장점, 단점까지 보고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아마 문무일 검찰총장 지난 주말 내내 굉장히 큰 고심을 했었을 텐데, 지금 전체적인 보도를 봤을 때는 수사 실무진에서는 구속 청구가 불가피하다라는 의견을 얘기를 하고 있고, 전체적인 여론의 흐름도 그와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빠르면은 내일 오전쯤이면은 어, 결국 그 구속영장을 청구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다음 주 중에는 또 한 번 이명박 전 대통령이 법원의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나오는 그 모습을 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예. 구속영장 청구 여부, 청구가 된다 하더라도 어차피 판단은 법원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법원에서 검찰이 얼마나 구속영장 청구할 때 구속영장이 필요하다는 근거와 증거, 정황 이런 부분을 제대로 제시하냐가 참 중요하겠죠. 뭐 검찰은 하여튼 뭐 평창올림픽까지 있었기 때문에 그 이전에 원래 뭐 구속하겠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상당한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검찰에서는 상당히 그 기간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증거 확보를 많이 했다 이렇게 자신 얘기하고 있는데요.
예. 예.
그 원래 구속영장 청구는 뭐 변호사님 계시지만 중대한 범죄라든가 증거인멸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이명박 전 대통령과 연루된 혐의는 이 가족이 다 돼 있어요. 부인, 지금 나오는 혐의가요.
예.
동생, 아, 형, 그리고 아들, 조카, 또 사위.
예.
사실상 이거는 결국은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이제 농후한 것이 아니냐. 음. 아, 이런 측면이 좀 지적될 수밖에 없고요. 또 상당히 중대한 범죄로. 왜냐하면 그러니까 대통령 권력을 이용해서 자기 개인적인 어떤 이득을 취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면 대통령이 어떤 이권을 취득하는 그러한 머신으로 생각한 게 아니냐. 대통령 가족 비즈니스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란 말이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이나 법원에서 상당히 중대하게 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실질적으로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아시다시피 구속영장 청구의 주체는 검찰인 반면에 영장 자체를 발부하는 주체는 법원이다 보니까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버-, 검찰이 청구를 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그 영장이 나온다라고 보장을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검찰로서도 사실 구속영장이 발부되기 위해서는 가장 핵심인 것이 범죄에 대한 소명 아니겠습니까?
예.
소명된 이후에 어떤 그 도주 우려라든가 증거인멸 우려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는데 결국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이다. 나는 모른다라고 했기 때문에 스스로 범죄 자체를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고 하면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자백이 없다 하더라도 객관적 물증과 관련된 핵심 그 참고인들의 진술을 통해서 얼만큼 범죄에 대한 소명을 했는지, 더불어서 법리적으로 공소시효 내에 있다든가 아니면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다수의 소유자임을 얼마나 입증을 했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그 구속영장의 발부 여부가 가, 가려질 것 같은데 검찰은 굉장히 그 구속 그 영장의 발부를 상당히 자신하는 것 같은데요.
예.
아마 그와 같은 배경은 이미 관련되는 사람이 구속이 대부분 됐다라는 점에서 주범으로 적시한 이명박 전 대통령도 검찰의 그 법원이 영장을 발부할 것이다라고 지금 그런 판단이 상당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관건은 역시 백십억 원대의 뇌물 여부입니다. 아, 이명박 전 대통령 대부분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국정원 특활비 받은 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억 원 정도, 요거는 받은 사실을 인정을 하고 있어요.
네. 이 결국 이제 김윤옥 여사한테 줬다. 김의중 전 부속실장이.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 부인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냐.
예.
부인까지 이제 하게 되면 너무 여러 가지로 개인적으로 피곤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근데 이것도 결국은 나라를 위해서 썼다. 뭐 대북 관계를 썼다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좀 그 의심이 가는 점이 이 국정원만 특활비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청와대 특활비도 이명박 정부 때 약 이백육십억이 예산 배정이 됐었습니다.
예.
거기서 충분히 쓸 수 있는 것이죠. 그 이백육십억이나 배정돼 있는데 꼭 일억이 왜 더 일억만 필요한 것인지 음. 상당히 의심할 수밖에 없고요. 또 김백준 전 기획관이 받았다는 사억은 또 어디다 썼느냐. 또 그건 부정하고 있단 말이죠.
예.
이런 점들을 봤을 때는 그 상당히 개인적 용도로 썼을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다. 특히 부인에게 줬다는 거죠. 자기가 받았다 그러는데 김의중 전 실장은 부인에게 직접 미국 가서 십만 달러로 바꿔서 줬다는 말이죠.
예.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결국은 어, 김윤옥 어, 여사에 대한 어떤 소환, 아니 뭐 검찰 조사라든가 이런 게 불가피한 것이 아니냐, 아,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예. 검찰은 또 이 전 대통령의 재산을 추징할 것인가, 한마디로 재산을 좀 묶을까, 이건 여부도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 그렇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이, 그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검찰이 했는 조치를 보면은 미뤄 짐작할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박근혜 전 대통령과 관련해 가지고 박 전 대통령의 그 지금 현재의 내곡동 자택 그리고 또, 어, 그 삼성동 자택을 팔았는 차액 이런 부분에 대해서 벌, 그, 이 뇌물에 대한 그 추징하기 위한 보전 절차로서 그 모든 것을 쉽게 말하면 우리 민사소송에서 가압류, 가처분을 했는 것처럼 추징 보전을 해놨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 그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백십억 원대의 뇌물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재산에 대해서 했는 거와 마찬가지로 내곡 지금 그 이, 어, 논현동 사저를 비롯해서 관련되는 개인적인 재산에 대해서 추징 보전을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다만 이 부분에 있어서 실제 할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예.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재판에 넘기기 전에는 그 부분을 이제 전, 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다 그 추징 보전을 했지만 실제로 지난번 그 삼월 달에 있었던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구형을 하면서 벌금은 그 상당히 그 큰, 큰 금액을 했지만 실제로 박 전 대통령의 재산을 추징하라라는 요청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랬던 이유는 뭐냐면은 박 전 대통령이 주범으로 뇌물을 주고받은 건 맞지만 실질적으로 돈을 받은 것은 없었기 때문에 뇌물에 대한 추징은 실제로 받은 사람으로부터 받아내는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추징은 그 보전은 해놓고는 실제로 추징을 요청을 하진 않았습니다. 이 케이스에서 다시 돌아와서 보면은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백십억 원대의 뇌물에 대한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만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직접 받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은 지금 이 십만 불 이 부분이고 실제로 본인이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결국 그 실제로 다른 어떤 그 지금 백, 그 백십, 백구억 원 정도 된 것이죠.
예.
그 부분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직접 받았다라고 하는 소명이 된다라고 하면은 결국 그 이, 어, 그, 내, 그 논현동 사저를 비롯해서 다른 재산에 대한, 어, 압수수색, 압수, 그 압수와 관련되는, 관련되는 이 그, 뭐, 그 추징 보전을 하, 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실제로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 왔다는 것이 입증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추징 보전을 아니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모르지만 이 검찰청 내에서 그 돈의 행방, 실제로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 흘러갔는지 그 부분이 어떤 그 추징 보전이 할지 여부에 대한 관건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기, 김윤옥 여사 말씀을 하셨습니다만 다스법인 카드 의혹 계속 커지고 있어요.
예. 이게 십 년 동안 사억을 썼다는 거 아닙니까? 다스의 법인카드를. 다스의 실소유자는 나 이명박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그 부인이 법인카드를 그것도 법인카드를 십 년 동안 사억이나 썼는데 그것이 뭐 면세점이라든가 <laughs> 이런 뭐 해외에서 뭐 이런 데서 샀다는 거예요.
예.
참 또 상식적으로도 납득이 잘 안 가는 거죠. 이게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다스의 지분도 갖고 있지 않은데 부인이 있었다. 이것은 결국은 이제 다시 돌아가면 다스의 실소유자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아니냐. 음. <coughs> 그러한 추정과 어떤 합리적인 근거로서 작용할 수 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정황 증거로서 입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어, 그런가 하면은 또 경영난에 시달린 성동조선해양이 김 여사에게 오억 원을 전달했다는 의혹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런 내용이 쭉 나오다 보니까 김윤옥 여사에 대한 조사 불가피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비공개 조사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어, 그렇습니다. 참 이 부분이 참 정말 안타까운 그런 현실인 것 같은데요. 음. 어, 우리나라 역사상 그, 어, 영부인, 전 영부인이 지금 그 검찰 조사를 받는 두 번째 케이스가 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아시다시피 이천구 년 같은 경우에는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의 그 여사 권양숙 여사에 대해서도 이 뇌물수수 의혹이 있어서 그 당시 같은 경우에는 이 봉하마을에 계시다 보니까 이 대검 중수부 직원 두 명이 그 부산 중앙, 부산지검으로 내려가서 비밀 조, 그 어떻게 보면 비공개 조사를 했다라는 그 보도가 있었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이번 같은 경우에도 그 영부인이었던 점을 고려를 해서 어떤 뭐 공개 조사보다는 비공개 조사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후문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실제로 지금 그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국정원 특활비 십, 그 십억 불, 그 십만 달러 이외에도 나머지 두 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다스의 법인카드를 이천, 그 이천 년대 중반부터 이 이천칠 년까지 한 십 년 동안 사억 원 정도 썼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만약에 아무런 관련이 없는 회사에서 사억을 썼다고 하면 그 자체로 사실은 업무상 횡령이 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인데, 다만 그것은 공소시효는 지난 것으로 보입니다만 그것이 결국 다스의 실질 소유에 관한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조사도 할 수 있을 거고, 더불어서 좀 전에 그 앵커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이팔성 전 우리은행 지주 회장과 관련해서 돈을 이십이억 오천만 원 정도를 지금 받았다라고 하는데, 그것이 직접 받았다기보다는 사위, 사위 그 이상주 삼성전자 전무를 통해서 받았다라는 지금 의혹이 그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십만 달러. 예. 예. 예.
일부 그 언론 같은 경우에는 그 사위인 이상주 이 그 전무가 예 처음에는 부인을 하다가 최근에 있어서는 진술을 바꿔서 장모에게 돈을 전달했다라는 보도가 나왔고, 다만 그 변호, 그 이상주 전 그 지금 전무의 변호인은 그런 적 없다라고 부인을 해서 실체적 관계는 아직까지 있어야 봐야 되겠습니다만, 적어도 적지 않은 돈이, 수억 원 돈이 어, 그 당시 어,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재임 중에 영부인으로서 음.
예.
받았다라는 의혹이 벌어진 그런 상황이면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점에서 그 소환, 소환 조사, 어, 현재는 수순을 밟아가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성동조선, 음. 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이것이 이제 공적 자금이 투여된 거지 현재 법정
아,
예.
관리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천십 년도부터 수출입은행으로부터 약 구조 원, 구조 육천 원 정도가 이제 천문학적인 공적 자금이 투입된 것인데요.
예.
여기서 지금 이제 돈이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이팔성 금융지주 지주회장이 여기서부터 한 이십억 정도를 받아서 그 돈을 갖고서 이제 뭐 이상득이라든가 아니면 뭐 김, 이상주 그 사위에게 줬다라는 것인데, 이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되냐면은 이런 국민 혈세가 투입된 그 기업으로부터 부정한 돈을 받게 되는 이 좀 상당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이런 거는 성동조선해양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사실상 음, 그 의심이 되고 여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음.
예.
심각한 부분들이 자꾸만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구속수사가 불가피한 게 자꾸만 이런 부분들이 드러나는 거예요. 지금 뭐 다른 기업과 관계도 지금 뭐 의혹으로 터져 나오는 것 같고, 특히 롯데월드 부분도 아직 남아 있고 이러기 때문에 검찰 입장에 봤을 때 이런 부분들을 아마 법원에 소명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김윤옥 여사에 대한 이런 그 조사 관련 내용이 자꾸 흘러나오는 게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압박용으로 한다고 볼 수는 없을까요?
음, 결국 그 부분도 어떤 검찰이 이른바 그 김윤옥 여사를 지렛대로 해서 어떻게 보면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진술을 압박하는 그런 카드로 쓰인다는 큰 틀에 봐서는 그런 여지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그런 것이 어떤 수사 기법이 아니고 검찰로서는 실체적 진실을 밝히는 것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음. 어, 그 이른바 특수수사의 원칙이란 것이 결대로 수사를 한다라고 하는데 결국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는 음. 처음에는 아마 그것을 어떤 목적을 가지고 했다기보다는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나온 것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 부분은 조사가 불가피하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명박 전 대통령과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음.
예.
처음부터 그와 같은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비판이 있습니다만 국민적 시각에 봤을 때는 설령 그것이 한 작다 하더라도 문제가 되는데 그것이 그 주, 다 망해가는 회사의 공적 자금 투, 투여 여부와 관련해서 이십억이라는 되는 돈을 주고 했고 실질적으로 그 이후에 공적 자금이 투자됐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결국 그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뇌물과 관련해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수사하는 것은 불가피하다는 것이 뭐 국민들의 정서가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이 받고 있는 혐의가 그 죄질이 상당히 좀 저열해요, 굉장히. 그러니까 뭐 공천헌금 문제도 있죠, 뭐 공사 수주에 관련된 문제도 있죠, 또 뭐 대기업으로 또 삼성전자 소송을 또 대납하라는 문제 있죠. 이러한 어떤 문어발식적 어떤 이러한 또 매관매직 얘기도 지금 혐의를 받고 있죠. 그래서 저는 칠십, 팔십 년도 때의 어떤 그런 권위주의 시대의 권력과 기업, 이런 어떤 정경유착의 어떤 관행과 타성, 이런 부분들을 계속 재현하는 것 같다.
예.
그런 생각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제 뭐 검찰과 법원에서 어떤 판단을 할지 모르지만은 이제 국민들로 봤을 때는 그 이 성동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지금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 아닙니까? 상식적으로 이런 일이 만약에 발생했다 그러면은 국적자금으로 투자에 투기해놓고 거기서 돈을 또 받았다.
예. 음.
참 이 국민들로 봤을 때는 의악하는 그런 장면들이 자꾸만 의혹으로 불거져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런가 하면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아들 이시영 씨가 큰아버지인 이상은 다스 회장의 배당금을 가로챘다. 이런 정황이 또 포착됐다고 전해지고 있어요. 이 부분은 또 어떻게 봐야 될까요?
<laughs> 참 이 가족들 사이에 참 있었던 일을 이게 하나하나 나오는 것이 좀 어, 굉장히 좀 저 스스로도 자괴감이 드는데요.
예.
이시영 씨가 그 자신이 그 다스에서 관리 이사로 있었는데 어, 그 실질적인 오너 지금까지는 뭐 명, 명목상인지 오너라고 할 수 있는 이상은 결국 큰아버지가 배당을 받아야 될 돈에 대해서 직원들한테서 이상은 회장의 그 통장으로 돈을 넣어서 나한테 달라라고 하는 그 했다라는 진술을 음.
그렇죠. 예.
지금 그 관련되는 다스 직원으로부터 검찰이 확보했다라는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지금 그 이시영 씨에 대해서는 어 상당 부분 그 이 다스의 돈을 횡령했다라는 부분, 또 그리고 또 이 도곡동을 닦는 어, 매매했는 그 대각, 매각 대금 중에 이상은 그 회장의 돈에서 한 십억 원을 받았다라는 그런 의혹, 더불어서 이제 그 다스에서 실질적인 소유가 누구냐 관련해서도 문제되는 것이 바로 이상 이 회장 명의를 통해서 이상은 회장의 이 주식에 따른 주주 배당 몫을 실질적으로 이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아들인 이시영 씨가 받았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러한 점에 미뤄봤을 때에 다스의 실질적인 소유자가 바로 이명박 전 대통령이 아니었나 하는 것을 강력하게 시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내부적인 어떤 이 부분이 뭐 배임 횡령이 되는지는 변론으로 이와 같은 것이 다스의 소유주를 밝힐 수 있는 상당히 유력한 증거란 점에서 의미 있는 그런 그 검찰의 증거 확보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음. 예, 알겠습니다.
법원이 영장을 발부할 것이다라고 지금 그런 판단이 상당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관건은 역시 백십억 원대의 뇌물 여부입니다. 아, 이명박 전 대통령 대부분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국정원 특활비 받은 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억 원 정도, 요거는 받은 사실을 인정을 하고 있어요.
네. 이 결국 이제 김윤옥 여사한테 줬다. 김이중 전 부속실장이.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 부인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냐.
예.
부인까지 이제 하게 되면 너무 여러 가지로 개인적으로 피곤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근데 이것도 결국은 나라를 위해서 썼다. 뭐 대북 관계를 썼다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좀 그 의심이 가는 점이 이 국정원만 특활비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청와대 특활비도 이명박 정부 때 약 이백육십억이 예산 배정이 됐었습니다.
예.
그럼 거기서 충분히 쓸 수 있는 것이죠. 이백육십억이나 배정돼 있는데 꼭 일억이 왜 더 일억만 필요한 것인지 음. 상당히 의심할 수밖에 없고요. 또 김백준 전 기획관이 받았다는 사억은 또 어디다 썼느냐. 또 그건 부정하고 있단 말이죠.
예.
이런 점들을 봤을 때는 그 상당히 개인적 용도로 썼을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다. 특히 부인에게 줬다는 거죠. 자기가 받았다 그러는데 김이중 전 실장은 부인에게 직접 미국 가서 십만 달러로 바꿔서 줬다는 말이죠.
예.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결국은
여부 청구가 된다 하더라도 어차피 판단은 법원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법원에서 검찰이 얼마나 구속영장 청구할 때 구속영장이 필요하다는 근거와 증거, 정황 이런 부분을 제대로 제시하냐가 참 중요하겠죠. 뭐 검찰은 하여튼 뭐 평창올림픽까지 있었기 때문에 그 이전에 원래 뭐 구속하겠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상당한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검찰에서는 상당히 그 기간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증거 확보를 많이 했다 이렇게 자신 얘기하고 있는데요.
예. 예.
그 원래 구속영장 청구는 뭐 변호사님 계시지만 중대한 범죄라든가 증거인멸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이명박 전 대통령과 연루된 혐의는 이 가족이 다 되어 있어요. 부인, 지금 나오는 혐의가요.
예.
동생, 아, 형, 그리고 아들, 조카, 또 사위.
예.
사실상 이거는 결국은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이제 농후한 것이 아니냐. 음. 아, 이런 측면이 좀 지적될 수밖에 없고요. 또 상당히 중대한 범죄로. 왜냐하면 그러니까 대통령 권력을 이용해서 자기 개인적인 어떤 이득을 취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면 대통령이 어떤 이권을 취득하는 그러한 머신으로 생각한 게 아니냐. 대통령 가족 비즈니스다, 뭐 이런 얘기가 <laughs> 나올 정도란 말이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 어, 김윤옥 어, 여사에 대한 어떤 소환, 아니 뭐 검찰 조사라든가 이런 게 불가피한 것이 아니냐, 아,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예. 검찰은 또 이 전 대통령의 재산을 추징할 것인가, 한마디로 재산을 좀 묶을까, 이건 여부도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 그렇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이, 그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검찰이 했는 조치를 보면은 미뤄 짐작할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박근혜 전 대통령과 관련해 가지고 박 전 대통령의 그 지금 현재의 내곡동 자택 그리고 또, 어, 그 삼성동 자택을 팔았는 차액 이런 부분에 대해서 벌, 그, 이 뇌물에 대한 그 추징하기 위한 보전 절차로서 그 모든 것을 쉽게 말하면 우리 민사소송에서 가압류, 가처분을 했는 것처럼 추징 보전을 해놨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 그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백십억 원대의 뇌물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재산에 대해서 했는 거와 마찬가지로 내곡 지금 그 이, 어, 논현동 사저를 비롯해서 관련되는 개인적인 재산에 대해서 추징 보전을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다만 이 부분에 있어서 실제 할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예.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재판에 넘기기 전에는 그 부분을 이제 자, 전, 박 전 대통령에 대해서 다 그 추징 보전
이나 법원에서 상당히 중대하게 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실질적으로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아시다시피 구속영장 청구의 주체는 검찰인 반면에 영장 자체를 발부하는 주체는 법원이다 보니까
예.
예.
말씀하신 것처럼 법, 검찰이 청구를 한다고 해서 백 퍼센트 그 영장이 나온다라고 보장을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검찰로서도 사실 구속영장이 발부되기 위해서는 가장 핵심인 것이 범죄에 대한 소명 아니겠습니까?
예.
소명된 이후에 어떤 그 도주 우려라든가 증거인멸 우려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는데 결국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것이다. 나는 모른다라고 했기 때문에 스스로 범죄 자체를 부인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고 하면은 이명박 전 대통령의 자백이 없다 하더라도 객관적 물증과 관련된 핵심 그 참고인들의 진술을 통해서 얼만큼 범죄에 대한 소명을 했는지 더불어서 법리적으로 공소시효 내에 있다든가 아니면 이명박 전 대통령이 다수의 소유자임을 얼마나 입증을 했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그 구속영장의 발부 여부가 가, 가려질 것 같은데 검찰은 굉장히 그 구속 그 영장의 발부를 상당히 자신하는 것 같은데요.
예.
아마 그와 같은 배경은 이미 관련되는 사람이 구속이 대부분 됐다라는 점에서 주범으로 적시한 이명박 전 대통령도 검찰의 그
예. 아, 이명박 전 대통령의 구속영장 청구 여부 앞서 전해드렸습니다만 빠르면은 내일 중에 청구 여부가 결정이 될 것 같다고요?
음, 그렇습니다. 그 문무일 검찰총장의 마음에 결심이 오늘쯤이면 섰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을 검찰청에 직접 소환해서 스물한 시간 동안 조사를 했고 그 이후에 기존에 있던 압수수색했는 기록 그리고 그간의 핵심 측근에 대한 조사, 거기에 더불어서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모든 조사를 종합을 해서 수사 보고서를 만들어서 그 부분을 문무일 검찰총장에 보고를 했을 겁니다.
예. 예.
그리고 하면서 구속 수사를 할지 불구속 수사를 할지에 대한 나름대로의 장점 단점까지 보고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아마 문부일 검찰총장 지난 주말 내내 굉장히 큰 고심을 했었을 텐데 지금 전체적인 보도를 봤을 때는 수사 실무진에서는 구속 청구가 불가피하다라는 의견을 얘기를 하고 있고 전체적인 여론의 흐름도 그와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빠르면은 내일 오전쯤이면은 어, 결국 그 구속영장을 청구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다음 주 중에는 또 한 번 이명박 전 대통령이 법원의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나오는 그 모습을 볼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예. 예. 구속영장 청구.